저는 일단 의대생, 네 살 아기 엄마 이도원, 그리고 유튜버 클레어, 마지막으로 작가 이도원이라고
음. 와.
와.
합니다.
야.
아니, 진짜 애기 엄마가 된 것만으로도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뭐 우울증도 있다 그러고
음. 일단 제일 힘든 일이죠. 음.
어,
의대생이 공부하기 정말 힘들다는 건 진짜 알려진 일이잖아요.
음.
잠을 거의 못 자죠.
근데 거기에 유튜버, <laughs> 거기에 작가까지, 그러니까 어떻게 그걸 다 하냐는 질문을 되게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어. 와, <laughs> 크리에이터까지. 야.
아, 사실 잠은 생각보다는 잘 자고요.
아, 정말요? 너무
어,
어.
다행이다.
어.
네.
이게 하고 싶으면 힘들다는 생각을 잊고 하게 되는 일들이 있잖아요.
네.
네.
어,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다 그런 부류의 일인 것 같아요.
그래요.
야.
그러면 어, 유튜브를 통해서 굉장히 유명해지신 케이스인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저도 메인에 뜨더라고요. 이렇게 추천 동영상에.
음.
어, 그때 당시에.
네, 네.
어,
그래서 어, 누구지? 이러고 봤었거든요. 근데 진짜 열심히 하, 하시는 예쁜
음.
음, 아,
분인가 보다. 이렇게 <laughs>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지나갔었는데 오늘 이렇게 책을 읽고 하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느꼈거든요.
음. 음.
그, 저도 그거는 좀 나중에 <laughs> 얘기를 하도록 하고,
네.
아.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어, 책도 쓰시게 되고 뭔가 크리에이터도 되시게 된 건지.
아, 유튜브 처음에 시작하게 된 계기가 뭐였냐면, 그때 애를 낳으려고 결혼한 건 아니었고, 결혼하고 이제 좀 쉬어보자.
네.
나 너무 열심히 살았다, 이십 대.
음.
그래서 남편이랑 놀러 다니려고 일 년을 휴학을 했는데, 아기가 생겨서 출산까지 하고 바로 복학을 하게 된 거예요.
아, 네.
아, 그래서 어, 이 아이 책, 책임져야 되니까 어떻게든 이 년 동안 그냥 남편이랑 번갈아 가면서 잤거든요. 나 하루 자고 너 하루 자고.
어.
왜냐면 아, 그러니까 아기가 이제 언제 울지
잠을 이틀에 한 번씩 자는 거예요?
음.
모르는 아기가 도사리는 환경에서 도저히 집중이 안 되고 공부가 안 되니까
음.
아,
아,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자고 한 명이라도 공부하고 막 이렇게 하자 해서 번갈아 가면서 자는 생활을 한 이 년 하고 나니까
음,
와.
사람 미치겠는 거예요.
미치죠.
와, 근데 이거 나랑 너무나 똑같은 이 환경이 이 남편한테 털어놓으면 솔직히 너무 똑같은 처지잖아요.
네.
너무 이해도 잘하고 공부도 이 생활도 다 똑같은데 이 사람하고 새벽에 한바탕 수다를 떨어버리면 아, 그 다음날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 다 너무 졸리고.
어, 어, 그 다음날 망하는 거예요. 공부,
예.
음.
공부, 애들은 공부가 다 돼 있는데 나만 대답 못하고.
음.
그래서 그, 그게 공포였어서
아,
음.
그냥, 아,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냥 난 어디라도 이제 털어놔야겠다. 이 억눌렀던 이 우울한 감정이 다 터져서
음,
음.
뭔가 내 생활을 다 무너뜨리기 전에 어디라도 나는 이제 이 할, 살풀이 하듯이
네.
음.
털어놓자 해서 유튜브에 그냥 내 말을 던진 거죠.
어.
누구라도 들어라.
음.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내 컨텐츠에 대한 피드백을 볼 수 있고 나도 언제든 볼 수 있으니까 필요할 때.
아, 난 진짜, 어, 응, 응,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아마 날 몰라도 되니까 그냥 누구라도 내 얘기 들어줘라 했는데 그 대답이 온 거죠.
아,
아,
그 대답은 사실 다 불안하고 힘든 사람들이 보내온 대답 같아서 아, 이게 신호구나.
아. 음. 네.
나도 계속 해줘야겠다. 그래서 유튜브를 이제 할 동력이 생긴 것 같아요.
아. 음.
이렇게 제가 지속할 줄은 몰랐거든요.
그러니까.
어,
오늘은 몇 시에 일어나서 오-, 오늘 어떻게 <laughs> 하루를 보내다 오셨어요?
아, 오늘 주말이라 굉장히 여유롭게 <laughs> 용산 가서 길도 잃고 <laughs> 길도 잃다가
아, 정말요? 아, 그래도. 아,
어,
헤매다 잘 왔어요.
저는 브이로그를 보니까 너무 새벽에 일어나서 막 아기 먹을 거 챙기고 막 저-, 준비물
음,
음,
챙기고 노트북이랑 막 스프린트랑 챙겨가지고 막 부랴부랴 가서 막 아침부터 또 막 하시는 거 보고 어, 너무 바쁘고 피곤할까 봐 걱정이 너무 많이 되는
음,
아,
거예요.
음,
그 바- 사실 방송이 <laughs> 카메라
네.
아, 네,
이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게 나는 지금 방송이고 뭐 방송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난 지각하면 죽으니까 막 정신이 없는데
음, 음,
어.
계속 찍고 있어서 더 일사불란하게 보였지 사실 그냥 차분하게 흘러가요, 생각보다는.
음,
아, 그래요?
네.
음, <laughs> 음,
어, 다행이다. 아, 저희가 책을 어떻게 읽었는지 제가 또 적어왔거든요. 오늘 드리머의 독후감을 듣지 못해서 좀 아쉽지만.
아, 아쉽다.
네, 네.
인스타에서 보, 볼 수 있나요? 아,
그러니까요.
어,
인스타.
어, 한번 적어 <laughs> 발표해보라고 할게요.
아니, 그거 따로 영- 찍어서 올리라고 하세요.
네, <laughs> 그래야겠어요.
예, 별도 방송으로.
어, 네, 제가 쓴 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음, 네.
간절함은 도전을 만든다. 도전은 경험을 만든다. 경험은 깨달음을 준다. 이 책엔 간절함으로 얻은 깨달음이 새벽에 일어나서 세수를 하고 바로 앉아서 쓴 일기처럼 세상이 다 쿨쿨 잠들 때 마지막으로 불을 끄고 잠드는 사람의 일지처럼 새겨져 있다. 우리는 진심일 때 간절해진다. 그것은 쉬운 일이 아니어서 진심도 간절함도 외면하며 사는 순간들이 대부분이다. 그런 점에서 이도원 작가는, 이도원이라는 엄마는, 이도원이란 사람은 참 용감하다. 결코 저버릴 수 없었던 내가 바랐던 내가 되기로 결정했다. 결국엔 내가 만든 세상인데 왜 이렇게 버거운 걸까? 그래도 그 안에서 계속해서 방법을 찾고 마음을 다지고 또 다진다. 그렇게 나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음.
처음엔 이도원 작가의 아름다운 외모만이 눈에 들어왔다. <laughs> 책을 읽어나가며 그녀의 진심과 간절함에 자꾸만 뭉클해졌다. 어쩌면 자기개발에는 신박한 스킬이 없다. 간절함을 찾고 실천해 나가는 것밖에는. 그녀의 삶을 보며 많은 분들이 용기를 얻을 것 같다. 뻑뻑한 눈을 부비며 하루를 시작한다 해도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걷는 기쁨을 다시 느끼고 싶어 할 것 같다. 라고 써봤습니다. 네.
와.
어, 아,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
아,
<laughs> 네.
네. 이게 또 저자분이, 또 저자분이다 보니까 그 글도 되게 감동적이고,
네. 아, 네.
어,
예,
약간 이게
네.
예.
저자분들의 그런 어투를 좀 <laughs> 네.
어, 그러니까 그래서 따라한 것 같아갖고, 이렇게 뭐, 뭐랄까, 감정이입이나 이렇게 좀, 예, 동병상련?
약간 이렇게 저 약간 어, 앵무새 같은 <laughs> 한참 읽다가 쓰면 이런
뭐 이런 게 느껴지네, 갑자기. 어, 예.
맞아, 닮을 수밖에
느낌을 담게 쓴 것
어,
없어요.
같아요.
어,
그래서 이런 느낌 여러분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아,
네.
네. 빠정님 어떻게 읽으셨나요?
어, 진짜 너무 쉽게 쑥 읽었어요.
네.
아, 맞아.
<laughs> 예, 예.
그, 그걸 원했거든요. 어.
야, 그러니까 이게 몰입해서 볼 수도 있고, 이제 저는 책 보기 전에 물론 이제 유튜브하고 그 아무튼 출근이었나요? 예, 거기서 뵀던.
음,
근데 그 전에 보니까 제가 몰랐었는데 그분이 그분인지 몰랐었는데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공부하는 모습 그냥 올려놓으신 거 있었잖아요, 유튜브에.
아, 맞아요.
음,
어, 그게, 그게
스터디 윗미 뭐 이런 거.
음.
그분이 이분인지 몰랐었어.
<laughs> 네, 네.
아무 생각 없이 연관 검색해서 골랐었는데, 어, 근데 이제 지금 이 책까지 읽고 나서 생각을 해봤더니 거기까지 쭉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잖아요.
아, 네.
아, 저게 단순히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었구나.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던 것들을 함께 나누고 싶어서 만들었던 콘텐츠였구나.
음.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들이 느껴서 더 좋았던 것 같고요. 어, 저도 이 영화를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 책에도 나오지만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라는 영화, 이제 이천십삼 년에 나왔던 영화인데, 어, 거기 나, 거기 남자가 주인공이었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저도 그 남자 주인공 보면서 굉장히 비슷한 생각들을 많이 했었어요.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저도 내성적이고 소극적인 사람이었던 사람이어서 지금은 뭐 이렇게 뭐 유튜브도 하고 있고 강의도 하고 있고 저도 작품 활동을 하고 있지만, 어, 그러니까 과, 과거에는 이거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도 이십 년 전에는.
음, 음, 음.
근데 조금씩 조금씩, 어, 이, 어, 클레어님, 도, 이도원 작가님께서 하셨던 것들처럼 용기 내서 도전하고 뭔가 조금씩 조금씩 그 성취감을 느끼면서 지금까지 왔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많은 분들한테 꿈과 희망이 될 것 같아서 오늘 콘텐츠는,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이 저는 어, 이 작가가 될 거라고 공표했던 영상이 있잖아요.
음. 예, 예.
아, 네.
그래서 오늘은 그걸 증명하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아서
아, 그럼요.
<laughs>
어, 더 뜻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영상으로도 남겨주셨지만 이미 이제 본인의 채널에 남겨주셨지만 그게 언제 그렇게 발표를 하신 거죠?
음. 네.
작가가 되겠다.
음.
일 년 전.
아,
네. 일 년 동안 딱 공표하고 계약하고
어, 와.
도원의 상상이 또 현실이 됐군요.
쓰고. 그러면 <laughs> 네, 하나가 추가됐어요.
<laughs> 어, 그 영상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목표 영상.
음.
아, 제가 이십 대 전부를 수험생활로 보내다 보니까 이게 목표가 있어도 음, 옆에서 누군가 확실한 말을 해주면은 더 힘이 나고 더 나갈 용기가 생기잖아요.
음. 네.
근데 저는 그런, 그런 사람이 없었거든요, 주위에.
음.
음.
그래서 더 뭔가 처량해 보이고 그 과정이 더 힘들게만 느껴지고 이런 게
음, 음.
어.
있었는데 나중에 유튜브에서 첫 번째로 이제 사람들이 날 응원해주고 같이 변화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 내가 이 사람들의 용기, 용기를 계속 북돋아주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어, 이 사람들은 어, 삶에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
네.
한번 이렇게 나는 이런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는데 넌 어때? 하고 물어본 거죠.
음.
음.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각자만의 다양한 목표를 가지고 사는 거에 또 놀랐고
음.
네.
또 나는 이에 보답하기 위해 계속 뭘 해야 될 것 같고.
어, 작가가 되고 싶기도 하고
네.
음.
또 미혼모를 위한 학교도 만들고 싶다는 걸 책에 나와,
아.
맞아요. 네네.
나왔더라고요. 이 책에 되게 마지막에 감동 포인트가 있는데 보고 좀 많이 놀랐었거든요.
네.
근데
어.
음.
이거는 비밀로 남겨두고 싶어요.
아, 네.
오늘 방송에 얘기하지 않고
음.
네.
끝까지 읽다 보면 다른 책엔 나오지 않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음.
아, 네네네.
<laughs> 그 부분은 각자 이제 책을 접하시는 분들에게
음.
음.
선물처럼 남겨두기로 하고
네.
음.
비밀로 해요, 우리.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뭐 알려주셔도 될 것 같아요. 맨 마지막에 방송 맨 마지막에.
그래요?
왜냐면은 그 백 번째 그거 말씀하신 거죠?
그래요?
예, 예.
네네네.
그건 오히려 예, 그게 포인트면은 직접 예,
어.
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굳이 뭐 비밀로 할
음.
네. 어.
그런 건 무슨 얘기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방송을 끝까지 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laughs>
이렇게 계속 지내오면서 이제 의대생인데 엄마다. 이게 가장 사람들이
네.
맞아요. 가장 신선한 조합이어서 이제 이 등장에 놀랬던 것 같아요.
허, 진짜, 예, 힘들겠다 <laughs> 라고 이제 그냥 딱 들어도 너무 힘들겠다가
음,
어.
맞아요.
보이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 자신을 가장 지금 잘 설명하는 얘기기도 하고, 예.
맞아요, 맞아요.
음.
어떠, 어떠세요? <laughs> 어떻게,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이게 아무리 의대생이지만 공부할 게 많다지만 일단 부모가 됐고 그 아무리 자기가 할 게 많아도 이 아기를 가, 아기를 낳은 이상 이 아기를 내팽개치고 공부만 할 수는 없잖아요.
음. 음.
그걸 누군가 부모된 사람들은 또 알았을 거고 그래서 제가 더 사람들이 더 응원을 해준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
아.
음,
부모된 사람들의 마음이 통하지 않았을까?
음.
네.
또는 아 이게 몇 번을 해도 안 되는 수험생들 또 나처럼 된 걸 보고 또는 어, 하면서도 아 이거 내 길 아닌데 계속 돈 벌라고 회사 다니고 있지 이런 직장인들 이런 사람들이 다 저한테 좀 계속 메시지를 보내고 계시거든요.
음. 아.
메일도 보내시고.
네.
그래서
음.
음.
아 이런 사람들이 아마 나를 보면서 뭔가 마음이 더 꿈틀대고 좀 간지러움 <laughs> 탄 듯이
음.
네.
느끼지 않았을까 싶어요.
맞아요. 나의 상상을 현실로 만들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 약간 진짜 비참하다 싶을 정도로 힘들었던 순간은 어- 언제였어요?
음, 어, 아, 그때 제가 애를 낳자마자 복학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이고.
아,
휴, 의대는 휴학 일 년 단위여서 그 애 낳으면 십 개월 지나 있으니까 바로 복학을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계속 저는 학교 점심시간만 되면은 가슴이 부풀어 오르고
음. 아이고.
맞아요.
막 이제 모유가 질질 흐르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게 일 년이면 제가 휴학을 했으니까 기수가 달라졌잖아요. 이 동기들한테 안녕 나는 뭐 누구 누나고 뭐 나 애 낳고 왔다 이렇게 할 수가 없어서 <laughs> 애들은 몰랐어요.
음. 아.
그러니까 난 그게 창피하니까 그래서 막 화장실에서 옷 갈아입고 막 저 짜서 버리고 원래 되게 도망 교실로 딱 도망치서 또 다 제자리로 오는 게 너무 답답하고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음.
음, 음,
은근 부끄럽고 무서운 거예요.
음.
그때 가장 힘들었죠.
어, 저는 그런 게 너무 동감이 되는 게,
그냥 음, 젖돌 때.
음,
그리고 또 아기가 나를 되게 원하는 시점이라는 생각이
음, 음, 음,
맞아. 엄마
들면서 그게 너무
맞아요.
찾을
음,
애가 타는 거예요.
시기니까. 어, 다시 집에 가고
음,
이제 내 몸이 아이에게 줄 시간이라고 알려주고 있는데
싶고.
음,
나는 전혀 딴 일을 해야 하는 게
맞아요, 맞아요.
음,
되게 애간장이 끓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걸 저버리고 이제 나는 내 할 일을 해야 되는데 사회적으로는 되게 지금 난감하고 <laughs>
맞아요. 음, 음,
음,
음.
엄마로서의 심정적으로 또 되게 또 막
맞아요. 난 옆자리에 있어줄 수가
음,
괴롭고, 예,
없는데, 어,
음,
그랬었던 것 같아요. 저도 그런 느낌을 느낀 적이 있어요.
아시는구나. 어,
그래서 아, 이게 뭐 젖돈다는 말 하기도 좀 민망할 수 있나?
음,
근데 그런 느낌 너무 잘 알 것 같더라고요.
응, 맞아요.
음.
예.
근데 뭐 아직도 아기가 많이 어리기 때문에 뭐 이게 지금 뭐 비슷한 어려움이 계속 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게 더 대단하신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어, 요즘에는 어떤 점이 제일 좋고 어떤 점이 제일 힘들어요?
<laughs> 음,
어, 좋은 건 이제 사람들 만나면서 에너지 좀 받아가는 거.
음. 아, 와.
네.
<laughs>
그래서 되게 밝아졌다 막 소리 많이 들어요. 저,
음,
아, 오히려 더 밝아졌다. 아,
네.
네.
그리고 힘든 거는 이제, 이제 없어요. 이제 고지가 보이니까, 아, 내가 이제 그 힘든 의대 생활 이제 버텼구나.
음,
이제 곧 졸업이구나.
아,
이게 보이니까
음, 음,
네.
힘든 건 없어요.
사실 저희가 의대생이 되기까지의 과정도 클레어님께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아요.
음,
어,
항상 그 내신이 평균 삼 등급이었다.
음.
음,
그런 내가 의, 의대생이 되기를 꿈꿀 수 있을까? 그런 의심이 들었을 때 해 나가신 이야기도 네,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 어, 막 어릴 때는 그 저희 저희 때까지만 해도 막 옛날에 어르신들이 항상 뭐 잘하는 거 하나쯤 있어야 된다 이러잖아요.
음,
네.
네,
근데 지금은 뭐 잘하는 거 뭐 없어도 돼. 뭐 그냥 이렇게 살아 살아도 되지. 사람이 꼭 잘하는 게 있어야 돼. 뭐 이렇게 요즘엔 이제 루즈해졌는데 우리 때는 진짜 잘하는 거 꼭 하나 있어야지.
음.
기술 하나라도 배워야지 성공한다 이러잖아요.
네.
근데 나는 진짜 뭐 학원 다녀봐도 엄마 아빠가 학원 여러 개 보내주셔도 잘하는 게 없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아 그럼 남들 하듯이 공부나 해야겠다 했는데 공부도 딱히 잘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상황이 절망적이었지만 그래도 아 이걸 계속 하다 보면 뭔가 내 재능이 발견이 되겠지 하면서 그걸
음, 음,
음.
그냥 한 거예요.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나는 성실한 게 내 재능이구나.
음.
아 나는 글 쓰는 게 내 재능이구나. 아, 이 정도면 됐어. 이, 이 정도 애매한 재능 조합해가지고 살자. 그럼 언젠간 되겠지.
아, 네.
음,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길이 계속 돌파구가 어쩌다 보니 이제 열리게 된 거죠. 포기를 안 하니까.
음,
어.
어.
그러니까 이 편입하는 과정도 쉽지
야,
음, 음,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십 대 내내 수험생이었다.
맞아.
대학을 세 개를 다녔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스무 살에 대학을 못 갔죠, 일단.
음, 일단
재수를 하셨다는 얘기죠.
음, 재수를 했고,
재수를.
예, 예,
일단 재수를 했고, 그리고 재수해서 이제 동국대학교 입학하고, 어, 그리고 또 이제 연세대학교에 입- 편입을 하고, 그리고 이때도 한 번 더 의대를 가고 싶었는데,
네, 음,